거룩하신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을 이곳 수원역 광장에 모이게 하시고 이곳에서 우리가 기도하며 예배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곳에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이곳에 있는 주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통해서 그 속사람이 거듭나고 변화되는 역사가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이은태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 더하여 주셔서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그 심령이 속사람이 변화되고 거듭나고 천국을 소망하며 천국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날씨 추우니까 좀 힘차게 우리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해 보겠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자, 손 있으신 분은 손 한번 높이 들고 우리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을 전심을 다해 한번 찬양하도록 할게요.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여러분들이 그래도 하나님을 믿으려는 분이 또 믿는 분들이 여기 많이 계시기 때문에 큰 기쁨이 있단 말이죠. 오늘 우리가 여기 와서 여러분들을 만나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 땅을 떠나는 날 전부 다 하늘나라 갔어. 천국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히 복된 삶 살도록 바라는 그 한 마음으로 우리가 여기 오는 거예요. 믿습니까? 네? 자, 천국 가고 싶은 분 손 들어보세요. 자, 천국 가고 싶은 분. 꼭 세 사람은 지옥 가려고 그래. 네? 자, 다시 천국 가고 싶은 분. 자, 아이고, 다 손 드셨네. 할렐루야.
천국 아무나 가요, 못 가요? 누구만 천국 갈 수 있어요? 예수 믿는 자들만 천국 가는 거야. 예수 믿는 자들. 그리고 죄인들은 천국 가요, 못 가요? 못 가죠. 야, 나는 천국 갈 자신이 있다는 분 손 들어보세요. 자, 나는 죄가 없어. 나는 죄가 없어. 천국 갈 수 있어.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야, 여기는 의인들이 여러 분 계시네. 한두 명이 아니고 세 분이 계셔. 예. <laughs> 어쨌든 천국은 죄인들은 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인생 중에 죄가 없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한 명도 없어. 예, 성경에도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랬어. 하나도 없어. 다 죄인이에요. 그런데 이 죄인들이 어떻게 천국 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 간다. 할렐루야. 자, 왜 예수를 믿으면 천국 가냐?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 죄를 다 죄값을 받으시고 우리를 전부 다 의로운 자로 만들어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믿는 자들은 다 천국 가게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요즘 나라가 시끄러워요, 안 시끄러워요? 엄청 시끄럽죠? 지금 나라가 두 개로 쪼개져 가지고 그냥 하루 종일 데모하고 앉아있고, 요번에 보니까 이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탄핵을 받을지 안 받을지 그거 이제 결정이 나는 날이 얼마 남았는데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무려 11차례 헌법재판소에 가서 변호사들하고 변론을 했더라고. 그리고 지난 25일 날은 보니까 마지막으로 11번째 변론을 하는데 40분 동안 본인이 나는 잘못한 게 없다. 나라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한 것이다. 이렇게 그냥 피를 토하듯 자기의 무죄를 증명을 하는데, 근데 아무리 내가 죄 없다고 그래도 재판관들이 당신 죄 있어 하고 탄핵을 딱 시켜버리면 끝나버린단 말이야. 끝나버려. 아무리 내가 죄 없다고 그래도 우리가 볼 때 당신 내란죄야 이러면 내란죄의 형은 뭐냐면 사형이든지 아니면 무기징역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법정에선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나 간절하겠어요. 과연 내가 무죄를 받아야 될 텐데 안 받으면 이거 평생 깜빡이 살게 돼 있는데. 응? 아, 저희도 너무 안타까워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좀 풀려나서면 좋겠어. 너무 안 됐잖아. 만약에 일평생 감옥 간다면 얼마나 비참하겠어요. 응? 그래서 변호인들이 그냥 무죄라고 막 11명이 나와서 13명이 나와서 난리를 치고 하는데, 그런데 만약에 죄가 있다면 있는 죄가 없어질까요? 안 없어질까요? 죄가 있으면 없어지지 않아. 누구든지 죄 지으면 그 죄값은 다 받아야 돼요. 제가 요번에 이 탄핵 재판을 보면서 참 가슴에 와닿는 게 있어요. 자, 오늘 우리 인생들이 이 세상을 떠나면, 이 세상을 떠나는 날 제일 먼저 어디에 가느냐? 혹시 아는 분 계세요? 어디 가요? 아니, 오늘 세상을 떠나면 누구 앞에 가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단 말이야. 한번 저를 따라해 보세요. 히브리서 9장 27절.
히브리서 9장 27절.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어메, 어메 이거 큰일 났네. 어메 큰일 났어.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 위치야. 하나님이 정해놓은 거예요. 응? 안 죽을 사람이 한 명도 없어. 그런데 죽고 그냥 없어져 버리면 다행인데, 죽고 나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가 심판을 받아요. 심판을 받는데 죄 지은 자는 어디 가느냐? 다 지옥 불구덩이로 들어요. 죄 안 지은 사람은 하늘나라 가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에 나는 죄가 없다 하고 천국 갈 수 있는 자신 있는 사람 손 들어봐요. 자, 나는 일평생 죄 한 번도 안 지었어. 나는 의인이야. 자신 있는 사람 손 들어봐요. 아, 여기 오신 우리 성도님들은 다 양심적이네. 어? 다 자기가 죄인인지 알구만. 어? 그런데 오늘 우리는 하나님 심판대에서 심판받으면 다 지옥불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들인데, 어? 그때에 성경에 봤더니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실 때에 우리를 변호해주는 대언자가 계신다고 그랬어요. 우리를 변호해주는 분, 그분이 누구실까요? 예수님. 자, 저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요한일서
요한일서
2장 1절.
2장 1절.
누가 죄를 범하여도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비록 죄인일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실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변호해 줄 대언자가 있는데 그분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 하나님 심판할 때, 야, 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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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 지었지? 너는 지옥행이야. 딱 판결을 하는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변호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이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제가 죽었습니다. 이 홍길동이 죄를 제가 대신 다 갚았습니다. 제가 이 말자 죄를 다 대신해서 갚았습니다. 응? 아, 그랬구나. 너는 무죄. 너는 천국으로 가. 이야, 이렇게 우리가 무죄 선고를 받는다면 기쁠까요? 안 기쁠까요? 아, 이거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딨어? 이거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디냐 말이야. 응? 오늘 우리가 왜 예수를 믿느냐? 바로 이것 때문에 예수 믿는 거예요. 우리 죄를 예수 그리스도가 대신해서 다 갚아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복음. 여러분도 다 무죄받고 천국 가고 싶죠?
아멘.
자, 나도 예수 믿고 의롭게 되어 죄 없는 자가 돼서 천국 가고 싶습니다 하는 분 손 들어보세요. 할렐루야. 꼭 세 사람이 손 안 들어. 지옥 가고 싶은가 봐. 다시. 자, 나도 의롭게 되어 천국 가고 싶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유, 다 손 드셨네. 저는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 이 세상에서 비록 고생하고 살았을지라도 이 땅을 떠나는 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다 의로운 자로, 천국 가는 자로, 이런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분을 찾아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한 분도 빠지지 말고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아멘. 아멘.
예. 그리고 토요일에 빠지지 말고 꼭 오시고, 자, 우리 박 목사님이 또 이제 광고할 텐데 먼저 기도하고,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한 명도 없다고 그랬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였사오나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의롭게 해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아가고 천국 갈 수 있는 은혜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 모두 예수 믿고 의롭게 되어 하늘나라 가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오늘도 이제 안에서 생명꾸러미 패킹이 다 끝났고 이제 곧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지난주에 제가 광고할 때 교회에 오시면 토요일 날 10시까지 다니엘 선교센터 오시면 그 진통제랑 약을 좀 드린다고 했는데 그 생각보다 많이 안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갖다 드리고 싶은데 그 오신 분들을 드리다 보면 드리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오시면 이제 아주 맛있는 가장 인기 있는 닭고기로 이제 도시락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닭고기 도시락도 드리고 그리고 생명꾸러미하고 여러분들 필요한 것들 드릴 테니까 이번 주에 나오셔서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오셔서 하나님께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많이 오세요. 네. 자, 우리 주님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족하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건강 잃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 수고하셨어요. 우리 인간들 중에 죄 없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이번 토요일부터 오세요. 토요일부터.